세상은 집단 행동으로 따라가는 건데 막장도 세우고 남북 평화 통일 저질러 놓고 통일하자고 하는 거는 개인 집단으로 개인 행동으로 세운다는 의미, 의도를 품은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 거를 우리 세상에서 내다볼 수 있을까요? 아무튼 저희 세상에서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은 어떨까요? 대화를 했다면 대화가 부족한 그 사람들에 대한 미련은 어디 있을까요? 개인 행동으로 산다는 세상, 받아준다는 거 현실에 있기 어려운 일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세상은 집단이 따라가는 세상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무리 그렇게 생각을 해봐도 세상은 바꿔가는 것에 인정합니다. 이상입니다.